무엇을 주체로 하는가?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타락. 이요한 선생 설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나도 고차원적인 원리 말씀을 들어왔지만 실제로 본연의 내가 되어야 한다는 과제에 비추어 볼 때 실제의 나에 대해서는 막연하게 내버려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를 좀 더 구체적으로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닌 성품은 분명히 하나인데 그 성품이 타락성이 되기도 하고 본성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나라는 하나의 존재가 항상 두 종류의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어떤 때에 본성의 입장이 되어 자신의 감정이나 생활이 선을 지향하게 되고 또 어떤 때에 타락성이 노출되어 악을 지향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지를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어떻게 하면 본성의 생활을 지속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본성의 생활에서 벗어나게 되면 내적인 사람은 깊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본성의 생활을 통해서만 생명을 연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성과 타락성은 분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원래부터 두 개의 성품이 공존했던 것은 아닙니다. 원리에서 이미 배워서 알고 있듯이 자신에게 원래 나쁜 성품이 있어서가 아니라 악의 방향성을 띠게 됨으로써 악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입장과 사정이 달라짐에 따라 행동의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체와 대상의 입장인 마음과 몸이 선을 중심으로 일체가 되어야 하는데 뿔뿔이 흩어지게 되면 어둠이 깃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흐려져서 어느 것이 선이고 어느 것이 악인지 모르는 입장에 서게 됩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나 동떨어진 상태로 생활하게 되면 신앙이 위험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상은 나에게 있어서 그 성품의 경향이나 행동이 본성이냐 타락성이냐로 나뉘게 되는 원인을 마음과 몸의 관계로부터 생각해 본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벨 가인 관계에서 나를 생각해 봅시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말씀은 절대적인 것이므로 말씀을 가진 마음을 아벨의 입장에 세우고 사심을 가인으로 세워서 아벨의 마음을 거쳐 가야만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의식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 마음에 말씀이 들어오는 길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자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 말씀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식에서 벗어나게 되면 순수하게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지 않고 환경에 물들어 세속화됩니다. 이 세속화라는 내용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세속화란 말씀의 궤도에서 사람의 마음이 이탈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치관의 저속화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의 가치 기준은 말씀이라고 해놓고는 그보다 더 가치 기준이 낮은 말이 자신의 마음에 침입하여 자리를 차지하게 되므로 말씀에 대해 조금 소홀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은 상대 기준을 가지고 흘러가게 되어 있으므로 여러분의 마음가짐이 명확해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주체로 삼은 나인가? 이것이 명확해져야 탕감복귀가 끝나는 것이며 그 후에는 그러한 나를 실현해야 합니다. 더욱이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는 자녀에 의한 가정을 실현하는 결실기입니다. 실현하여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보고 믿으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생활로 나타내 보여주는 시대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실현이라는 말에 크게 중점을 두셨습니다. 그런데 실현되어야 할 내용이란 하나님을 중심한 입장에서 하나님을 모신다는 모시는 생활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주체자가 확정되어야 합니다. 자기 앞에 모실 주체를 두지 않고서 어떻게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나타내겠습니까? 신앙의 중심으로 아벨을 세워야 합니다. 마음으로 아무리 모신다고 해도 주체가 없으면 모시는 생활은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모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형이시기 때문에 지상의 실체가 아니고서는 실현시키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실체로 보내신 것입니다.
이처럼 지상에서 실체를 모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을 중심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타락이었습니다. 반드시 승인을 받고 나날을 살아가야 합니다. 허락을 받고 행동해야 합니다. 자신을 부정하는 생활이란 아벨에게 허락을 받는 생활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